금전적인 문제도 해결이 웬만하게 해결이 되는 걸로 나오고, 공무원 쪽으로 이제 계신 분들 직장에는
네. 네.
진급을 할 수 있는 그런 확률이 있어요.
선생님 반갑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자, 이번에는 2024년 갑진년 양띠분들 운세를 한번 볼 건데요.
네.
자, 양띠분들 어떤 변화가 있을지 나이별로 한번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, 선생님.
네. 네. 갑진년 2024년도 양띠 22살 남녀분 해당되시는 분들 상반기만 말씀드릴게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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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22살 이제 이분들은 이제 2023년도에 좀 괜찮았는데 22살 되면서 좀 이제 학생분들 공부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군대에 가신 분도 있을 거면
네.
직장이 올해는 좀 이렇게 쉽지가 않아요.
네.
공부를 좀 열중하게 좀 많이 해야 되겠고,
네.
좀 2월, 3월, 4월 달에는 정신적으로 이 전체 좀 분열적인 그런 문제가 일어났기 때문에 부모님들이 걱정을 할 수 있는 그런 달이 됩니다.
네. 네. 네.
상반기에. 그래서 이런 거 조금 주의 좀 해주시면 하반기 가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.
네. 오케이, 좋습니다.
예, 예, 22분은 이렇게 제가 봐드리고, 신미생, 34살 분들은, 2월, 3월 달에 창업의 운은 없어요.
네. 네.
직장 운도 그렇고, 지금.
예.
그래서 몸이 좀 많이 좀 곤곤하고 아프다. 지금 이렇게 나옵니다.
네.
쌍쌍운은 들어왔어요.
네.
33살 쌍운은 들어왔는데 몸으로 인해 가지고 몸이 말을 잘 듣질 않아요. 그래서 몸 건강을 좀 주의를 좀 하시면 돼요.
오케이.
그래서 하반기 쪽으로 밀어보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.
네. 46 기미생. 46 되는 기미생.
이분들은 괜찮아요.
네.
기미생 분들은 좀 총명함이 있다 보니까 굶지를 않는다 그래요.
네. 네.
그래서 금전적인 문제도 해결이 웬만하게 해결이 되는 걸로 나오고, 뭐 장사 쪽이나 뭐 공무원 쪽으로 이제 계신 분들 직장에는
네. 네.
진급을 할 수 있는 그런 확률이 있어요.
네.
예, 진급수가 있다. 지금 이렇게 나옵니다. 나오고 문서운도 있고요.
네.
양력으로 5월달만 잘 좀 피해 가시라 그러는데, 금전적인 문제, 뭐 주식, 무리한 부동산 투자는 좀 금물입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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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 다음에 정미생 58세.
네.
57세에는 문서를 잡았어야 돼요. 2023년도에.
네.
그 기운으로다가 58세 2024년도
네. 네.
들어서 가지고 58에 그 문서운이 쭉 이렇게 상승을 해요.
네.
문서운이 상승을 해서 갑진년에는 문서운은 없어요. 2023년도에는 문서운은 있지만은, 그래서 양띠분들은 갑진년에는 남녀분들은 전체적으로 뭐 나쁜 띠분들도 계시지만 58살 이분들은 하반기로 가야 됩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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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네.
네, 그리고
을미생 분들은 없어서 시청자 연령층이.
네, 을미생은
네.
괜찮아요.
네.
을미생은 어떻게 보면 이제는 나이가 지금 칠순이잖아요.
네. 그쵸.
예, 칠순이기 때문에 되도록이면은 칠순잔치는 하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오케이, 오케이.
예, 그래서 이분들은 마지막 그 운으로다가 괜찮다 이렇게 지금 나옵니다.
네.
예, 나오고 양띠분들은 전체적으로 올해 그렇게 크게 뭐 대박이 난다든가 이런 거는 기대를 하시면 안 되고 몸 건강을 유의하시면 됩니다.
네. 네. 오케이, 좋습니다.
네.
자, 어쨌든 양띠분들에 대해서 알아봤고요.
네.
오늘도 솔직하고 좋은 정보 감사드립니다, 선생님.
네. 네. 감사합니다. 안산천왕사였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